말레이시아 정글. 오늘은 아주 신기한 거 정글 캠프입니다. 아주 신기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신기한 겁니다. 눈을 크게 뜨고 보시기 바랍니다. 아하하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음, 과연 무엇일까요? 이, 예, 산이 여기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무너진 지역 위험하다고 표시까지 해놨는데, 이런데 이렇게, 응? 황토죠. 여기에 살고 있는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일까요? 자, 바로 이놈입니다. 찾으셨습니까? 못 찾았다고요? 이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습니까? 찾으셨습니까? 못 찾았다고요? 자, 그럼 더 확대해 정중앙을 보십시오. 바로 이놈입니다. 바로 이놈. 바로 이놈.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메뚜기란 말인가? 우와하하하하하, 정말 특이합니다. 이야, 정말 특이하다. 그런데 이 녀석이 이런데 주로 삽니다. 이런데. 이런데 주로 사는데 보니까 마리수가 아주 없진 않습니다. 보니까 몇 마리 보입니다. 다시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이야, 신기 신기 한번 계속 찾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한 마리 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눈을 크게 떠야 됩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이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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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요 녀석입니다. 바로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도 바로 메뚜기라고 하는군요. 이야, 진짜 웃기게 생겼다, 너 정말. 아하, 이야, 자연의 신비. 와, 정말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찾았습니다. 또 한 마리 찾았습니다. 녀석은 잘 숨어 있어서 찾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눈을 크게 뜨셔야 됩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바위 뒤에 살짝 숨어 있죠. 바위 뒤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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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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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 녀석이 또 메뚜기입니다. 아하, 여기도 한 마리 숨어 있군요. 음, 이야, 정말 특이하지 않습니까? 아셨죠? 여러분, 말레이시아 이 캠프에 혹시 오시는 분들은 꼭 이 메뚜기 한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하, 정말 특이하지 않습니까? 음흠. 말레이시아에서 만천입니다. 우와, 정말 신기하다.
말레이시아 메뚜기. 흐흐, 우리나라 뭐 메뚜기 뭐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 진화했군요. 이야, 멋있습니다. 형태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